양강도 사법당국이 6.25 전쟁 영화 72시간을 몰래 시청한 간부들과 대학생들을 무더기로 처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추락된 학생들은 모두 제대군인 당원들로 앞으로 사회적 발전의 길이 영원히 막혀버렸다고 강조했습니다. 양강도의 한 간부 소식통도 5일 영화 72시간 때문에 지금까지 처벌받거나 조사 중에 있는 사람들이 양강도에만 수백 명이 넘을 것이라며 처벌 대상이 늘면서 사람 잡는 영화는 왜 만들었냐는 주민들의 원망도 높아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영화 72시간은 2021년 10월 중국 영화 장진호를 본 김정은이 우린 왜 저런 영화를 못 만드냐고 선전선동 부문 일꾼들을 강하게 질책하면서 만들어지게 되었다며 김정은이 직접 1,000만 달러라는 자금을 주어 2022년부터 2023년까지 2년 동안 만들었다고 설명했습니다.